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저희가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또 나는 그들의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으니 죄를 사하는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뚫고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은 곧 그의 육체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시는 위대한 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씻었습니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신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우리는 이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며 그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서 우리가 세상의 소음과 여러 가지로 가득 차 있는 이 지구상에서 예배 시간에 우리는 이 지구를 떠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시간이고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 예배 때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지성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그곳에 들어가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해야 될 두 가지 것을 어제 우리가 보았습니다. 첫째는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도 예수의 피가 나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겸손하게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새롭게 하고 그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그랬습니다. 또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러분, 이 맑은 물로 몸을 깨끗하게 씻었다라는 말은 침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깨끗한 물로 우리의 몸을 씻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우리가 침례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병행돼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씻어야 되고 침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의 믿음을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여러분, 어, 우리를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되는 첫째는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죄짐을 내려놓고 지성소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아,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어렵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부자가 천국 어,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우냐 하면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에 어, 이제 밤 되면은 문을 닫습니다. 그런데 상인들이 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 성 밖에서 지내야 되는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면 조그만 구멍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조그만 구멍, 그럼 마치 개구멍처럼 조그만 구멍이 있는데 거기를 들어가려면 낙타가 등에 지고 있는 모든 짐들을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좁은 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좁은 구멍을 바늘구멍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짐을 내려놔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걱정, 우리의 염려, 우리의 계획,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들어가야 돼요. 이걸 짊어지고 하나님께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 내 자식이 걱정된다고, 내가 어제 벌려놓은 일들이 걱정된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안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걸 내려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시간은 여러분, 우리가 죽는 시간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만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는 그러면은 무엇을 합니까? 크게 두 가지를 합니다. 첫째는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다 통틀어서 신앙 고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 고백은 하나님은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음, 여러분, 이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 여러분, 찬양의 모든 내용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내가 누구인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또 하나님은 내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런 찬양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헌금은 어떨까요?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감사해서 드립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녀들 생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생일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지난 일 년 동안 지켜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찬양과 기도와 또 예물 드리는 이 모든 것은 뭐라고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여러분, 십의 일조, 십분의 일을 드리는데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십일조에 대해서 넘어지는지 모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내가 다 써도 부족한데 거기서 십분의 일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요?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믿음이 있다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십분의 일을 떼어서 내 자신을 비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채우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십일조는 바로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구약에 십일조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율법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의 고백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럼 믿음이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율법이 아니니까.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왔으며 하나님께서는 내게 더 좋은 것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럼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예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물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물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물을 드릴 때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인색함으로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만큼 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믿음이 없어요? 그러면 못하는 거죠. 그걸 율법처럼 그걸 안 하면은 구원을 못 받는다. 여러분, 그것도 아닙니다. 이런 십의 일조나 헌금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는 데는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의 일조 예물을 드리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주일 동안 세상을 살다 보면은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먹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바쁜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이걸 잊어먹고 그냥 주어진 일을 살다가 보면은, 그러니 여러분 주일 예배를 우리가 나오지 않는다면 나를 되찾을 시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나를 잊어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에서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 고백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 찬양을 함으로써 신앙을 고백합니다. 기도를 함으로써 신앙을 고백합니다. 예물을 드림으로써 신앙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 이 두 가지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예배 시간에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그런 복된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나갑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황홀하고 얼마나 기쁜 시간인지 하나님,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하나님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기도로, 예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 하나님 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 특별히 오늘 또 공휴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쉴 때 하나님 즐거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인생이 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삶 가운데 그늘이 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부족한 것, 우리 인생의 상처, 우리 인생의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게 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기쁨과 소망으로 늘 가득 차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십이 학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어느 대학을 가야 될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대학 가서도 예수 잘 믿고 신앙에 든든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 계획하고 있는 십일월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돌아오는 주일 선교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선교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 백성현 선교사님 가운데 새 힘과 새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이제 곧 일본으로 돌아가서 사역을 할 터인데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교회가 오늘 수요 중보 기도회로 모입니다. 아버지, 수요 중보 기도회로 모일 때 성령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 브리스번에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상한 심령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심령들, 세상 것에 또 우상에 아버지 하나님 시달리는 모든 심령들이 예수를 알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온 브리스번에 가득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백상현 선교사님, 또 정대섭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신학대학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원주민 선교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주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어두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 밝은 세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어, 수요일은 우리 에, 학생회와 청장년, 어, 우리 영 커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청장년부 어, 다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어, 우리 학생회 십이 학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라고 우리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많이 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에카데이입니다. 그래서 공휴일인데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에서 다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장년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세상에 가장 귀하고 복된 지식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알 때 우리의 인생에 큰 은혜가 있을 줄을 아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학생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학생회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